Good morning. 유튜브 계정 이름 바꿨나요? 아, 바꿨고요. 다시 스크래치로 바꿀 거예요. 일단 초심을 찾자는 마인드로 바꾼 건데. 자, 형님들 반갑습니다. 스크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빌지워터 스웨인입니다. 자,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스크래치입니다. 자, 제가 거의 지금 제대로 방송 시작한 게 몇 년 만인 것 같은데, 제가 한동안 방송 잘 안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부터 좀 컨텐츠도 짜고 좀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돌아왔고요. 제가 앞으로의 채널 방향성이 뭐냐면, 제가 스웨인 이 스크래치 방송이 핫할 때가 스웨인에 대해서 강의를 하고 여러분들에게 알려줄 때, 그럴 때 좀 채널이 잘 됐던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다시 스웨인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제가 컨텐츠를 짰고요. 자, 컨텐츠 소개 같은 경우에는 자, 테스터온 장인 초대석처럼 장기 컨텐츠로 할 거고요. 숨겨져 있는 스웨인 장인분들의 찾아가지고 템트리나 제가 연구를 해가지고 왜 이거 뭐지? 이거 좋아 보이나? 이거 다른 사람들은 안 쓰는데 이 사람은 왜 이렇게 잘 쓰는 거야? 하는 템트리들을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고 사용해보는 그런 컨텐츠이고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장인분은 바로 이분이에요. 완벽범죄라는 님인데, 이 완벽범죄라는 님이 원래 챌린저 구백 점을 달성하셨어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스웨인 승률이 지금 육십삼 퍼센트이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점화를 안 들고 탈진과 전멸을 들어요, 보통. 그 다음 빙결에다가 결의를 드는데, 빙결, 마법의 신발, 비스키, 쾌속 접근. 저는 한 번도 이렇게 들어볼 생각을 안 했어요. 쾌속 접근을 들어요. 전 쾌속 접근이 되게 그러니까 엄청 좋다라고 생각 안 하는데 아마도 이게 라일라이 때문에 가시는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드시고, 보통 이제 부룬애는 결의에 생명의 샘을 들어요. 생명의 샘을 들고 상대가 폭딜이면 뼈방패를 들고 아니면 재생의 바람을 들더라고요. 이 생명의 샘이 왜 드는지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그 다음에 밑에는 이제 이 스킬 가속을 들고 이동속도에 체력. 이분이 템트리가 되게 신기해요. 템트리를 어떻게 가냐면 선템으로는 그냥 세계 지도집을 가시고요. 그 다음에는 라일라이를 올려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기사의 맹세를 가요. 예를 들어서 상대가 에이디가 많다 그러면 그냥 얼심을 바로 올려버리더라고요. 라일라이 얼심. 그러니까 라일라이는 항상 무조건 먼저 올리고 그 이후에는 템을 어떤 템을 가야 하는지 그거를 좀 보시는 것 같고요. 또 여기 보면 천상의 이로 업그레이드를 하시네요. 자, 서포 스웨인입니다. 서포, 오늘 제가 가져온 라인은 바로 서포 스웨인 장인이다. 그러면 제가 오늘 컨텐츠 준비했기 때문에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빌지워터 스웨인이에요. 자, 여러분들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크래치! 오케이, 자, 인트로 뽑았고, 형님, 지금 스웨인 어느 라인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서폿이 제일 좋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미드, 그 다음에 top. 서폿 밴은 이런 그랩류들을 좀 밴해주시면 돼요. 그랩류가 좀 빡세거든요. 저는 노틸러스가 좀 빡센 것 같아요. 노틸러스 밴할게요. 스웨인 요즘 영겁은 영 무쓸몬가요? 영겁은 별로 안 좋아요. 그리고 상대가 지금 사미라 렐이잖아요. 이러면 그냥 뼈방패 드시면 돼요. 여러분 근데 이거 멋있지 않아요? 배경화면? 스웨인. 아! 자, 일단은 상대가 진이랑 제라스잖아요. 이러면 제바 드시면 돼요. 오, 선템은 무조건 세 개 지도직 가주시면 되고요. 자, 오랜만에 캠 켰고요. 인트로 때 빌지워터 했고, 이제 다시 유튜브를 한번 살려보도록 할게요. 어! 어, 나 스킬 샷 이거 첫판 이슈예요, 형들. 첫판 이슈, 첫판 이슈. 아, 나 망했다 이거. 어, 스킬. 그 다음에 사 타 때 탈진 쓰면 돼요. <laughs> 스킬 샷. <laughs> 죄송해요. 아니, 첫판이어서 그래. 첫판이어서 미안해. 이제야 미안해. 오빠가 이따 캐리 해줄게. 믿어봐. 어! Yes! 아! 어, 잡았다. 근데 여러분들 진짜 중요한 거 알려줘요. 이렇게 해도 사기라는 거지, 이 스웨인은. 이번, 이번 턴에 죽일게요. 상대. 혼내줄게요, 제가. 서포 스웨인은 삼 렙부터예요. 아시죠? 자, 여기다가 더블유 하고 뒤로 가면서 하고 맞추고 붕. 이런 식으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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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케이, 좋아요. 아, 이 사람 뭐하나요? 아, 뭐하나요? 아, 이진님. What the fuck? Holy shit. 괜찮아요, 여러분들. 자, 아까도 말했지만 이렇게 죽어도 사기라는 거. 방금 좀 센스 좋았죠? 더블유로 상대 딱 뒤에 막아주고 속박 맞추고 큐 맞추고. 자, 이렇게 하다가 무빙을 이쪽으로. 야, 이쪽으로. 야! 빠져야 돼. 야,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조냐요. 조냐 안 가는 템트리입니다 이거는. 아 근데 이거 이거는 이즈가 호응 못해준. 아니야, 내가 못했어요 형들. 남 탓하지 마. 롤 남 탓하면 안돼. 내가 못한 거예요. 내가. 아 그래? 원래 라인전이 지는 상성이에요? 아! 아!
제압 제압되었습니다.
아! 어! 뭐야? 왜 지 혼자 맡겨 템이. 아 이거. 근데 생각보다 물몸이다. 생각보다. 아! 에고죠! 에고죠! 이게 나야! 스크래치! 스크래치! 야, 이게 한타가 좋네. 지금, 지금 한타 잘해야 되는 메타잖아. 한타가 좋으니까 그냥 알아서 이기는데 게임. 아, 나 스킬 샷. 음파 피해야 돼. 음파 피해야 돼. 아, 음파 피해야 돼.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케이! 와우! 스웨인! 싹 스웨인! 라인전은 진짜 개발렸거든요. 근데 이게 내가 봤을 때 이게 라인전이 약하네. 이제 좀 파악이 되네. 첫 번째 판 하니까. 라인전이 좀 약해요, 이게. 라인전을 최대한 버틴다는 마인드로 가는 거죠. 개인적으로는 저 정복자는 어쨌든 탱커 상대로 드는 게 좋은 것 같고요. 정복자를 들면 라인전이 약해지기 때문에 bruiser 상대로는 좀 들기 애매한 것 같아. 그러면 이기는 타이밍이 없는 것 같아. 그냥 내가 봤을 때는. 정복자는 좀 요즘 안 드는 것 같아요. 차라리 착취를 들지, 탱커 상대로. 미드 스웨인 하시는 분들 이분을 보세요. 아, 슈썸러 이분 이분 좀 이분 보세요. 미드 스웨인 하시는 분들 이분 보시면 도움 많이 될 거예요. 저도 이분을 보고 top 스웨인에다가 접목을 했더니 좀 승률 잘 나오더라고요. 야, util챔을 밴하자. 그냥 하나가 더 잘했어요. 티원이 좀 더 못하고.
바스타야의 피는 내 혈관이라 내 손을 따라
라칸은 라인전이 매우 약하기 때문에 이겨야 됩니다. 이게 라칸 상대로는 라인전 지면 안 됩니다. 이겨야 돼요. 아, 이거 맞았으면 안 되네. 라칸은 라인전 져야지 임마. 라칸을 꺼내?
블러드.
야, mana가 좀 딸린다 이 템트리.
이겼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플래시 빼라.
더블 킬.
<laughs>
적 더블 킬.
유명한데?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봐주지 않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보다 썰매요. 근데 일단은 이 챌린저 형님의 템트리대로 한번 가보자고. 와, 이거 이인속박이었는데 원래 쌈이라긴 해도 이제 이제 버티면 돼요. 그냥 그냥 이렇게 deny만 해도 얘네 불편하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섹시 섹시 스웨인! 오! 오케이, 나 이거 쓰는 방법 알았네요. 좀 그러니까 라인전을 누워야 되네. 그러니까 라인전을 압박하려고 하면 안 돼. 감전 스웨인이랑 또 다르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얼심 가면 돼요. 상대, 상대 조합이 에이디가 두 명이고 그렇기 때문에 얼심 가주면 약도 좋아 죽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 라칸이 버렸어요 밑에.
제압되었습니다.
그쵸, 올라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못 돌아다니게 빨리 깨야 돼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까불어 자꾸.
희망이라
어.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참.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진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짝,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살짝 위험하긴 하다. 빼야 될 것 같긴 해.
적이 학살 중입니다.
근데 계속 접근 때문에 아까 라칸 계속 추노하는 거 봤어? 계속 접근이 진짜 좋긴 한가 봐. 추노가 끝까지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그게 되겠냐? <laughs> 아니 스틸이 되겠냐고 라칸으로. <laughs> 이거 좋네. 유리할 때 진짜 좋다. 굳히기가 매우 좋네 이 템트리. 야 이거 오케이. 이거 운영법 알겠다 이제 형들. 근데 이거 좋네요 진짜로. 나이스 캐리.
소환사분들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불가피한. 감히 녹서스에 맞서는 자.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 마리는 키웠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꿀. 와 씨.
고약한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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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괜찮아요. 이거 빵태원한테 제압 턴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플래시도 빠졌고. 어, nice. 더블유 돌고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짜꾸가 없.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개꿀. 아, 육 렙에 스웨인한테 대들면 어떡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내 인내심을 시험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
애쉬 죽으면 노딜.
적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뭐해 뭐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전장의
죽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자, 여러분 총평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총평. 제 총평입니다. 오늘의 스웨인 빙결라이 김행 스웨인 장점, 요즘 메타랑 잘 맞고요. 원딜 캐리 메타, 그 메타랑 좀 잘 맞는 것 같고, 탱 스웨인 좋아하시는 분 또는 좀 팀게임을 좋아하시는 분은 아주 잘 맞을 것 같고요. 단점 같은 경우는 라인전이 좀 약하다, mana가 좀 많이 부족하고 딜이 좀 많이 약하다. 그러니까 딜 스웨인 좋아하시는 분들은 기존에 쓰시던 감전 스웨인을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 여기까지 준비해봤고요. 앞으로 이런 식으로 매주 스웨인의 새로운 템트리랑 새로운 룬, 재밌는 것들 막 연구 많이 해올게요. 제가 일주일마다 지금 컨텐츠를 막 제작할 예정이니까, 그리고 앞으로 저 유튜브도 다시 살려볼까 하고 열심히 또 해볼 테니까 많이 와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안 누르신 분들 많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